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폴라리스ai, 이 종목은 최근에 대시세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 이런 흐름들을 만들면서 횡보를 이어나갔고, 한번 2250원을 이탈을 할 때마다 올라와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러한 흐름에서 상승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고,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돌파가 가능하겠죠. 월봉상, 연봉상 흐름 아직까지도 시세 분출이 나오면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한 번 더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3,000원을 한번 돌파를 하는 모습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소림사 같은 경우 큐로홀딩스 어제 2%대 단타 리딩을 해서 30분도 안 돼서 큐로홀딩스 상한가를 갔죠. 2%에서 30% 상한가를 가는데 30분도 안 걸렸습니다. 폴라리스ai 같은 경우 시가총액이 1,900억대이고 최근에도 이슈가 나오면서 상승의 흐름들을 만들고 있죠. 그래서 충분히 한 번 더 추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대장주 단타뿐만 아니라 삼영엠텍 같은 대시세 상승 종목들도 유튜브 멤버십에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사부님께서 5,000원에서 6,000원일 때 박스권을 횡보를 했을 때 이 고점을 돌파를 한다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 시세 분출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대시세 상승이 아직까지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러한 종목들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한 달에 30만원인데 지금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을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을 만들어내는 종목이 있습니다. 삼영엠텍 이 종목이죠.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도 소림사 구독하신 분들은 진짜 거의 뭐 공짜로 받아가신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월봉상 이때 영상을 두 번이나 연속해서 찍어 드렸습니다. 삼영엠텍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분석을 해드린 기억이 없어요. 한 번도 분석을 해드린 적 없다가 이때 영상을 두 번이나 찍어드린 이유는 이유가 있죠. 예, 그러면서 목표가도 잡아드렸습니다. 분명히. 지금 전고점 18,000원대를 향해서 여기 전고점 만나러 가고 있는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삼영엠텍 영상이고요. 분석 영상 5월 21일 날 분명히 말씀해 드렸습니다. 야, 진짜 얘도 전고점도 넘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전고점이라 하면은 이제 저기 이전에 18,000원. 네, 분명히 말씀해 드렸고 지금 이때 말씀해 드렸다는 거예요. 지금 삼영엠텍도 주구장창 올라가니까 지금 미친 듯이 영상을 찍어내는 유튜브 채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와서 지금 영상 계속 올리고 있죠. 매일매일 올리고 있는데 이때 뭐 했냐 이거죠. 이때는 가만히 있었냐. 소림사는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 분석을 저런 식으로 해드리면서 소림사를 구독하신 분들에게 대박 종목을 소개시켜 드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삼영엠텍은 멤버십 추천주였습니다. 네, 대장주 단타방도 운영하고 있지만은 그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 단타뿐만 아니라 중장기 종목도 함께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거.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소림사의 대시세 종목으로 드린 종목이죠. 만원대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37만원, 30배가 넘게 올라갔습니다. 예, 이런 미친 종목 발굴하면은 바로바로 우리 멤버십 단타방에 말씀드리기 때문에 가입하실 분들은 꼭 가입을 하시고, 채널 메인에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타방 소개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또 링크도 있으니까 반드시 링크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단타방 결과 또한 확인하셔서 가입을 하시고 이메일을 보내주셔야 초대장을 보내드립니다.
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